상체만 흐릿하게 보일 때도 있고 죽은 사람이 보이거나 귀신이 보이거나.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월화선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죽은 사람 보이세요, 선생님?
헐, 지금 나한테 질문이라고 하는 거야?
왜요?
<laughs>
아, 저는 본 적 없어가지고.
보살은 그 죽은 사람이 보여야 보살을 하지 않을까요?
네. 당연히 보이신다. 그러면은 언제 많이 보세요?
언제 많이 본다.
네.
그거는 솔직히 이제 무의미한 게 손님들 오실 때마다 따라 들어오는 조상, 그런 것들이 그런 모든 것들이 다 죽은 사람들이겠죠.
네.
근데 언제 많이 보이고 언제 적게 보이고는 없어요.
음,
그런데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알고 있어. 정말 드라마 같은데 영화 같은데 보면 거기에 머리풀 걸치고 하얀 소복을 입고 그거가 귀신이고 죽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잖아요.
전설의 고향.
아니에요. 죽은 사람들이 보이는 형태는 다 달라요. 내가 이렇게 죽었다라는 모습을 보일 때도 있고, 그 상체만 흐릿하게 보일 때도 있고, 아니면 진짜 형체, 그러니까 까맣게 형체만 보일 수도 있고, 아니면 정말 얼굴만 동동 떠서 그 형체만 보일 수도 있고, 형태는 다 다르기 때문에 죽은 사람들은 그냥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그렇게 귀신들처럼 보이지가 않아요.
월화선녀 선생님한테는 죽은 사람 보이는 게 거의 뭐 일상 스타그램 아닌가, 죽은 사람 브이로그 아닌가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요.
그죠?
선생님 이렇게 일을 하시거나 정성을 들이실 때도 많이 보이시나요?
네. 보이죠. 보이고 또한 그분들을 실어서 또 이제 우리가 영매사잖아요. 그분들이 못하고 이제 못한 말들 우리가 진짜 몸에 실어서 이제 말을 해주고 하죠.
보통 사람들은 이제 뭐 귀신이 보이거나 안 보이거나 할 수 없어요. 그죠? 꿈에서 죽은 사람들, 뭐 나의 조상이라든지 그렇게 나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많죠.
몇 가지 뭐 견해들이 있나요?
죽은 사람들을 봤다.
네.
죽은 사람을 봤다라는 건 두 가지로 얘기할 수 있어요. 정말 이제 조상님들이 나 밥 좀 먹고 싶어서 나 좀 이제 대우 좀 해다 찾아달라. 원지고 한지고 간 게 많으니까 우리 이제 보살들을 통해서 이제 얻고자 하는 게 있으면 꿈에 나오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또 한 가지 꿈 해석이라는 걸 우리 보살들이랑 우리 네이버 이 언니랑은 좀 다르게 하잖아요. 근데 죽은 사람이 보이면 좋은 분도 있어요. 조상님들. 근데 그분들이 어떻게 하고 왔냐, 행색이 어땠냐, 뭘 가지고 왔냐에 또 따라 다르고, 만약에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도 있어요. 죽은 우리 남편이 왔어요.
근데 어떠어떠한 행동을 했는데 사실 죽은 남편이라고 해서 그 남편으로만 딱 집어서 얘기할 수는 없어. 형태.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어디 뭐 초상집 같은 데 갔다 왔는데 안 좋은 걸 가지고 왔어. 근데 그날 밤에 꿈을 꿨어. 근데 남편으로 보이는 것뿐이지 우리가 아는 사람들이 보이지 꿈에 모르는 사람들 꿈에 보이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꼭 집어서 남편이라고 말할 수 없다는 거죠. 꿈을 꿨을 때는 일반 사람들이.
일반 사람들이 죽은 사람을 실질적으로 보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있어요.
오,
그거는 그렇게 자꾸 보이면 보살집 가야 돼.
네. 뭐 어떤 현상들이 있는 거예요?
신의 가물이 너무 세서.
오,
신의 가물이 세서 아니면 귀문관살이 열려있는 분.
귀문관살?
귀문관살이라는 거는 진짜 말 그대로 귀문, 말 그대로 귀신의 문이 있는 그런 분, 아니면 진짜 영안을 가진 분들인데 그런 분들은 거의 보살급 아닐까요? 그래서 그렇게 보시는 분들은 가까운 보살집에 가서 상담을 받아보는 게 좋아요.
죽은 사람에 대해서 이제 무당들은 볼 수 있나? 라는 아주 원초적인, 네, 질문 하나 갖고 와봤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일반인들이 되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허무맹랑한 질문이지. <laughs>
뭐 꿈에 대해서라든지 아니면은 뭐 갑자기 뭐 나타난다든지 뭐 죽은 사람이나 귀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좀 무섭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여기 선생님께 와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담을 하면은 조금 해답을 좀 찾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나요?
찾죠. 왜냐면 죽은 사람이 보이거나 귀신이 보이거나 그런 꿈을 꾼다. 이거는 그냥 넘어갈 일은 아니에요. 정말 일시적인 거, 어쩌다 한번 꿨어. 이건 모르겠는데 계속 죽은 사람들이 보인다던가 귀신이 자꾸 보인다던가 한다는 거는 가까운 보살집에 가서 상담을 받아보고 해답을 얻는 게 좋아요. 안 그러면 나쁘게 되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
음, 예, 죽은 사람이 꿈에 나온다든지, 실질적으로 좀 뭔가 뭐 들린다든지, 아니면 정말로 뭐 꿈을 꾸지 않아도 보인다든지 하시는 분들은 여기 선생님께 한번 좀 문의를 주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죠.
되도록 좀 빨리, 네, 빨리 연락을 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이번 시간 죽은 사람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깊은 무속의 이야기로 월화선녀 선생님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